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다시 뚜렷한 증가세를 보이면서 조금씩 활기를 찾나 했던 일상도 또다시 주춤할까 걱정입니다.
네, 더욱이 거리두기 해제로 대면 행사나 모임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요즘인데요. 개인 방역 수칙 철저히 지켜야겠습니다. 이정화 기자입니다.
지난 14일 오전 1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인천 1,900명대, 경기도는 10,000명을 넘었습니다. 특히 경기 지역은 사흘 연속 10,000명대로 일주일 사이 확진자가 2배 늘었습니다. 사실상 재유행이 현실화됐지만 사적 모임이나 영업시간 제한 등의 고강도 거리두기 조치는 빠졌습니다.
국민 생활에 광범위한 제한을 가져오는 사회적 거리두기보다는 사회 각 분야별 자발적인 방역 실천을 기반으로 대응해 나가려고 합니다. 법적 의무에 기반한 거리두기가 아닌 국민이 납득하고 스스로 실천하는 참여형 방역이 정착되어야 유지 가능합니다.
지난 4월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 이후 겨우 찾은 일상도 잠시. 코로나19 확진자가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면서 지역 행사도 비상입니다. 부천에서는 당장 이번 주 크고 작은 지역 축제들이 진행되거나 예정돼 있습니다. 3년 만에 대면 행사로 개막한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는 오는 17일 폐막식을 남겨놓은 가운데 행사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또 주민이나 상인회 주도로 이어지는 소규모 골목 축제도 시작합니다.
저희가 외부 진행 다 저희 축제는 다 외부 진행 사항이에요. 마스크는 다 착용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고 저희가 그 분사기 그 방역 그 물품들을 다 구비를 해서 진행을 하고 손은 그 방역 계획이 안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이와 함께 이달 말 부천중앙공원과 도당공원 등 6개 공원에 물놀이장이 문을 엽니다. 현재 개장 준비까지 마친 상태로 거리두기 조치가 없는 상황에서 아직까지는 중단 가능성이 없습니다. 재확산 우려 속 사람들이 다시 모이는 자리가 늘자 시민들은 걱정이 큽니다.
많이 모이는 건 원치 않아요. 많이 모이는 축제는 좀 자제 좀 해 주셨으면 좋겠다. 많이 번지고 있으니까 좀 조심했으면 좋지 않을까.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집단으로 다 1m 간격으로 다 모여가지고 뭐 집회를 한다든지 이런 거는 좀 지양하고.
다만 정부가 앞으로 코로나19 유행 상황에 따라 선별적 부분적 거리두기 도입을 검토하기로 예고한 만큼 다시금 일상 회복을 맞이한 시민 생활에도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헬로TV 뉴스 이정하입니다.